SSD와 RAM, 서로 다른 저장 장치인데 SSD RAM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SSD가 RAM 역할을 같이 할 수 있을까요? RAM은 CPU 작업용 휘발성 메모리로 나노초 단위 속도이고, SSD는 운영체제 및 파일 저장용 비휘발성 저장장치로 마이크로초 단위 속도라 역할이 다릅니다. 하지만 SSD RAM은 굳이 말하자면 SSD 내부에 탑재된 DRAM 캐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낸드 플래시의 데이터 매핑 정보를 관리해 SSD 성능을 높여주죠. 이 DRAM 캐시 용량은 보통 SSD 전체 용량의 천분의 일 수준인데요. 예를 들어 일 테라바이트 SSD에는 약 일 기가바이트 DRAM 캐시가 탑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흥미롭게도 일부 저가형 DRAMless SSD는 호스트 메모리 버퍼 기술을 통해 PC 시스템 RAM 일부를 DRAM 캐시처럼 활용하기도 합니다. 다만 DRAMless SSD는 용량이 가득 차거나 대용량 파일을 전송할 때 혹은 무거운 멀티태스킹 환경에서 성능 및 안정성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최고 성능의 PCIe Gen four, Gen five NVMe SSD들은 대부분 대용량 DRAM 캐시를 탑재하여 최고의 속도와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결국 SSD 내 DRAM 캐시는 성능 보조 역할이며 SSD가 RAM 자체를 완전히 대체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 이제 명확해지셨죠?